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유월 십이일, 네, 목요일, 오늘 매매한 내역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는데, 아, 또 종목이 엄청나게 많네요. 이거 뭐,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이, 십사, 십, 열, 뭐 밑에 의미 없는 거 뺐다고 해도 한 열 종목 되는 거니까 좀 종목이 엄청 많죠. 예, 지수가 이렇게 높음에도 불구하고 뭐 그냥 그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땡겨서 이 종목 저 종목 올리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, 예, 어, 데이트레이딩 하시는 분들도 계속 자연스럽게 종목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죠. 뭐 약간 기관 같은 기관들은 뭐 샀다 팔았다 하고 있는데 뚝심 있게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어요. 연기금도 살짝 들어왔고, 지금 아무래도 뭐 다들 그런 분위기잖아요. 뭐 삼천은 당연한 거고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될지 생각해보자 막 거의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진짜 약간 분위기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뭐 삼천오백 거의 뭐 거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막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, 시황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저기 뭐죠? 예, 여기 남아 있을까요? 어, 여기가 밑에 가보면은, 예, 이거 주식시장에서 장난치면 패가망신한다는 걸 보여줄 것, 그리고 뭐 이렇게, 예, 뭐 프리미엄까지는 아니어도, 예, 제값을 치르게 주식시장을 좀, 어, 활성화하겠다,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힘입어서인지 지금 외국인들 수급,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. 예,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도 그 안에서 뭐 이것저것 좀 매매를 했는데, 어, 좀 개인적으로 이것저것 뭐랄까요, 좀 트러블도 있고 해서 이 핸드폰, 아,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가 중간에 고장이 나가지고 막, 막 꺼지는 일도 있고, 그래서 뭐 부랴부랴 뭐 예전에 쓰던 거 뭐 다시 막 켰다 막 그런 일도 있고 했는데, 어쨌든 오늘 요렇게 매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위에서부터 그냥 보겠습니다. 현대힘스인데 이거는 제가 꽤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어요. 요때, 어, 요때 이날, 이날 한 이천팔백억 정도 터트리고서 그 이후에 거의, 예, 제대로 된 반등도 안 주고 쭉 뺐거든요. 그래서 고점 대비를 볼까요? 한 대략 이쯤 고점이라고 치면은, 어, 이게 잘 안 보이네요. 아, 그 얼마 안 뺐네요. 한 십육 퍼센트밖에 안 뺐네요. 예, 이게 <laughs> 어마어마하게 뺀 것 같은데 그렇게, 예, 별로 안 됐네요. 그래서 천천히 담아서, 예, 그러니까 빠진 것 치고는 이렇게 오랫동안 담은 것 치고는 금액이 별로 얼마 안 돼요. 그냥 이 퍼센테이지 잘 맞춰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오늘 좀 오후장에 좀 튀어졌죠. 예, 그래서 요때 튀었을 때 이렇게 걸어놨던 거, 예, 다 팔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최고의 효자는, 예, 현대힘스였네요. 가지고 있던 거 팔았는데 이게 오늘 좀 들어왔죠. 연기금, 투신, 기관 쪽에 좀 들어오고 외국인이 좀 팔았는데, 음, 이게 그냥 이렇게 끝날까 싶어요. 요거 반등 주고서. 그래서 요 현대힘스는 조금 일단 지수가 높은 게 좀 걸리긴 한데, 개인적으로는 좀 앞으로도 좀 더 지켜보고 싶은 종목이, 종목이에요. 예. 아무튼 일단 오늘은 예, 여기서 좀 현금 마련한다는 취지에서 정리하고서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케이사인, 케이사인이 어제 이제 랜섬웨어 공격 보안주 급등 요걸로 해서 이백억, 이백억 상한가 그냥 쉬-, 숨도 안 쉬고 들어갔어요. 그러다 여기 한번 깼을 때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거래량이 터진 건데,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이렇게 적은 거래량 상한가 간 거 중에서 갭이 거의 안 떴어요. 갭이 한 이 퍼센트 떴으니까 이 퍼센트 뜬 것 중에 이렇게 갭도 적게 뜬 게 모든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잘 못 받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그때 이렇게 쓱 뺐다가 지킬 자리 잘 지켜, 잘 지켜주면서 이런 자리에 잘 지켰죠. 이렇게 해서 위로 그냥 확 치고 순식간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기대하면서 여기서 좀 팔고 이렇게 다시 사서 조금씩 팔고서 좀 했는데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일단은 뭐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, 근데 이건 금, 지금 거래대금이 너무 적기 때문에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, 이게 그렇게 죽을지 잘 모르겠는데, 그거는 뭐 세력들 마음이니까 뭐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, 어쨌든 지켜줄 때 지켜주면서 버티고 있길래 일단 저도 좀 소량 들고서 이, 어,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거는 요때 이제 사팔사팔 한 거, 예, 그 금액이 여기 좀 찍혔고요. 예, 아직도 소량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계룡건설도 최근에 좀 가지고 있었어요. 요게 요때부터 요때 한번 좀 튀었죠. 천이백억 터트리고서 쭉 내려서 담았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정책 순환매가 지금 뭐 지역의 지역 화폐가 꽉 지역 화폐 그 다음에 좀 주목받는 게 저기, 어, 대북이죠. 어, 북한인데 세종시도 조금 주목을 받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좀 이렇게 내려올 때 쭉 받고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예, 좀 세종시에 대해서는 그렇게, 그렇게 뭔가 적극적인 뉴스가 잘 안 나오고 있어요. 그것보다도 뭐 해수부 어, 부산으로 옮긴다 막 이런 얘기 나와가지고 뭐 뉴스 찾아보면은 뭐 세종시 뭐 아파트값 얼어붙어 막 이런 <laughs> 뉴스만 나오고 뭔가 구체적인 게 안 나와서 좀 빨리 좀 정리하고 싶다 싶어서, 그리고 현금도 좀 챙기고 싶고, 그래서 예, 이게 뭐 지금 완전히 무슨 신고가 뚫고 나온 자리도 아니고 거래대금이 뭐 역대 최고로 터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특별한 이슈가 안 나오면 이렇게 그냥 지-, 옆으로 그냥 흐를 가능성도 꽤 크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자리 줬을 때 그냥 거의 본전 정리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예, 이렇게 했고, 지투파워 오늘도 원전의 날이었죠. 예, 원전은 뭐 대단합니다. 한전기술 처음에는 지투파워가 대장으로 보였어요. 이게, 이게 오른 이슈가 전 이게 왜 오른 거지 또 뭐 있었나 싶었는데 시황 때 말씀드렸던 그런 뭐지? 이건 보면은 어, 여기 좀 아까 좀 재미, 재밌는 뉴스인 것 같았는데 제가 봐, 제가 봤을 때는 어, 여기 위에 어, 아, 예. 탈원전 걱정했는데 이재명 원전 축하. 그래서 원전 축, 뭐, 어, 뭐, 두산 에너빌리티에 뭐 축하한다고 전화했나? 원전을 한다고 전화했나 했는데 내용을 보니까 체코에 전화한 거 있잖아요. 그거 무슨 오전에 아침에 그 시황에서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슈로 엮어가지고 올린 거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아, 그게 그렇게 연결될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 쭉 올랐을 때 이런 거는 뭐 무조건, 예, 거래대금 예, 이천 뭐 요맘때 거의 뭐 이미 천억 이상 터뜨리고 있었기 때문에 따라가서 쭉 내려올 때 좀 담았다가 중간에 대전, 대장이 이제 한전기술 이쪽으로 완전히 넘어갔죠. 이쪽이 완전히 자리도 이쁘고 거래량도 일조 이천억에 넘어갔기 때문에 이쪽으로, 예, 그래서 지투파워는 그냥 기회 주면 정리해야겠다 싶어서 요쯤에 그냥 거의 큰 재미는 못 보고 그냥 정리했습니다. 이게 일봉 때도 사실은 제가 요때도 계속 매매를 했었거든요. 이게 굉장히 수상해 보인다고. 요때, 요때죠. 요때 한 이천육백억 터트리고서 그 이후에 계속 이렇게 뭐 눌리고만 있었어요. 그래서 음, 좀 수상한데 하고서 요때 잊고 있었는데 며칠 잊으니까 그냥 바로 쏴버리네요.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아무튼 그거, 어, 지투파워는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고, 다날은 오늘 예, 그 지역화폐 대장주로서 좀 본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도 사실 큰 움직임은 없었어요. 예, 소량씩 잡아서 사팔사팔 했는데 거의 지역화폐 쪽은 오늘 큰 움직임은 없는데 그래도 수급이 아직 끊긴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눌림 준다면은 당연히 계속 봐야죠. 이쪽도. 예, 워낙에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기, 우기도 마찬가지고 뭐 헥토파이낸셜 오늘도 튀면 한번 튀었죠. 이 종목은 그냥 뭐 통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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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튀는 것 같아요. 예, 대단한 종목입니다. 그리고 갤럭시아 잠깐 볼까요? 예, 이쪽도 잠깐 이렇게 잠, 조금씩 조금씩 슈팅을 주고 있어요. 이렇게 카카오페이도 그렇, 예, 여기도 뭐 좀 흘러내리긴 했는데 아주 충분히 볼만하기 때문에 계속 좀 주시하면서 쳐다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국비앤씨 이거는 뭐 말씀드렸듯이 제가 좀 가져오다가 예, 여기서 요쯤에서 쭉 가져오다 여기서 익절을 했는데, 아, 이게 저는 이게 절대 이렇게 끝날 것 같지 않아서 지금 계속 따라다니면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 큰 움직임은 없어요. 예, 요 안에서 보면은 나름 또 이렇게 뭐 요게 한 아래서부터 하면 한 삼, 사 퍼센트, 이, 삼 퍼센트 나오는데, 예, 큰 움직임은 없이 그냥 음, 예, 거래량도 거의 줄었죠. 오늘 칠십구억. 예, 그 안에서 근데 좀 관심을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관심이 많이 멀어졌는데 제 눈엔 좀 수상해 보여서 일단 좀 따라다니면서 좀 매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화시스템 어제도 했는데 오늘도 이게 뭐 무조건 해야죠. 이거는 뭐 이때 한 일조, 일조 삼천억이 터, 터졌으니까 눌림에 요거 했는데 어, 시초부터 잡아서, 근데 이것도 사실 크게 좀 움직임은 없어서, 예, 거래량을 줄이고 있죠. 이건 뭐 거래량 줄여도 삼천억입니다. <laughs> 예, 대단합니다. 예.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그런 식으로 조금 매매했고, 앞으로도 뭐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요런 자리, 아, 요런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좀 지켜보지 않을까 싶고요. 우듬지팜은 최근에 그저께, 그저께 꽤 세게 터트렸죠. 천팔백억. 그 다음에 쭉 빼가지고 마지막에 요때 잡았는데 어제 더 빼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 받고, 예, 요때도 빼길래 올릴 때 정리했는데, 이게 지금 스마트팜 이쪽이 너무 좀 다른 쪽에 뭐 원전이라든지 뭐 다른 테마들이 막 돌기 때문에 이거 거래대금이 백육십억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그냥 빨리 정리하고 현금 가지고 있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정리했습니다. 그리고 대북의 대장은 이제 좋은 사람들이죠. 그래서 아난티도, 아, 그러니까 이건 시간외가 이게 넥스트레이드가 안 되기 때문에 어, 넥스트레이드 움직였던 건 아난티였죠. 예, 그래서 아난티는 그냥 바라만 보고 있었는데 튀는 거. 예, 근데 오늘도 이거 대단했죠. 오천억 터트렸네요. 그래서 어, 정규장에서는 좀 좋은 사람들을 좀 잡아서 요때, 어, 튀었을 때, 예, 갭이 꽤 뛰었, 떴어요. 이게 한 십 몇 프로 떴을 거예요. 십오 퍼센트가 떴는데, 예, 괜찮겠다 싶어서 이건 어떤 식으로든 좀 슈팅을 한 번은 줄 것 같아서 여기 짧게 짧게 그냥 매매하고서 굉장히 소량이네요. 아, 예, 그렇죠. 뭐, 그 마무리, 마무리 했고요. 그다음에 CMG제약 매일매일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매매하고 있는 우리의 씨엠지, 오늘도 뭐 큰 움직임은 없었는데 또 이 안에서 보면은 이렇게 보면 또 한 이, 삼 퍼센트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좀 매매를 했습니다. 드디어 기타 법인 매도는 멈췄는데 이제 외국인이 또 파네요. 개인들은 그냥 주구장창 사는 거죠. 예, 이게 어떻게 되는지 마지막에 좀 궁금하긴 해요. 어떻게 될지, 한번 슈팅을 줄지 어떨지. 그리고 한화솔루션, 예, 어제 이거 무조건 봐야죠. 어제 뭐 어제 이것도 일조 오천억이 터졌기 때문에, 근데 뭐 눌림 주길래 그냥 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좀 따라갔는데, 일단 프로그램이 좀 계속 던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거슬려서 마지막에 이거 빠졌을 때 좀 살까 하다가 아, 그냥 내일 보자 싶어서 그냥 말았습니다. 예. 일단은 다 던지는 기타법인 조금 사고, 예. 좀 요렇게 눌리면은 요런 자리 여기 깨고 뭐 요런 데까지 내려오고 그러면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좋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나우로보틱스도 요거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시가에 샀거든요. 근데 이것도 좀 소외받았다 그래야 되나? 너무 움직임이 없어서 그냥 뭐 바로 정리했습니다. 요렇게 보면은 뭐 이, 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, 음, 또 이렇게 하다가 어, 어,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그랬는데 이렇게 며칠 하다가 던지고 나면 또 그 다음에 또 오르고 그런 경우가 많긴 한데 어쩔 수 없죠. 예.
그리고 한화오션은 이거는 제가 이거 시작했을 때 여기 올랐을 때 요 밑에다가 요쯤 오면 잡아야겠다 싶어서 딱 걸어놨거든요. 한, 한 주 걸어놨어요. 그 밑으로 이제 내려오면은 쭉 살려고. 근데 정확히 한 주 최밑바닥에서 체결이 되고서 그 다음에 올라가지고 바로 정리했습니다. 좀 아쉬워요. 조금만 더 이렇게 내려와 줬으면은 좋았을 텐데, 아, 그러니까 조금 요런 거 보면서 매수 타점 같은 것도 조금씩 수정을 하면서 요런 데 좀 더 많이 잡아도 괜찮았거든요. 오늘도 거래대금 어마어마했고 일조 육천억이 터졌어요. 이게 그러니까 예, 아무튼 그렇게 매매했습니다. 나머지는 뭐 한전기술, 한전기술도 어, 이것도 기가 막히게 여기 미, 요 밑에 걸어놓은데 여기 딱 체결이 됐네요. 오늘 그러니까 어, 한화오션하고 한전기술은 그 예, 잡는 건 예술로 잡았네요, 진짜. 예. 이건 딱 우연이죠, 우연인데, 음, 제가 저 알았으면은 여기서 뭐 몰빵 했겠죠. <laughs> 근데 우연히 잡힌 거고, 그리고 요것도 그냥 예, 저기 케이사인 같이 보려고, 예, 그때 움직임 같이 보려고 한 주 산 거고, 아난티도 뭐 그냥 막판에 좀 재미삼아 그냥 한 주 사서 했네요. 예. 그렇게 해서 오늘 실현손익 한 팔만 사천 원 정도가 나왔고, 일단은 뭐 지수가 어마어마하죠. 예, 끊임없이 가고 있는데 일단 좀 어느 정도 현금이 조금씩 챙겨지고 있는데, 하나 크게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아직 좀 정리가 안 돼서 그게 좀 짜증이 나는데, 그거 말고 종목 수는 조금씩 그래도 줄여가고 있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이대로 뭐 당연히 삼천 뚫고 갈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항상 말씀드리듯이 저는 예, 좀 조정이 나올 걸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현금이 있어야지 조정이 크게 크게 나와도 뭐라도 하-, 좀 하지 않겠습니까? 예, 뭐 좋아 보이는 종목도 지금 넘쳐나죠. 예. 너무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많, 많기 때문에 뭐 요렇게 요렇게 한 번 두 번 나와서 내려왔을 때 이런 데까지 내려오고 그러면은 그때 이제 또 현금 있어야지 뭔가 액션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금액 줄여가면서 매매하고 기회 될 때마다 현금 챙기고 그런 식으로 좀 매매 앞으로 이어가지 않을까 싶고요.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매일 그렇듯이 좀 저기 어, 예, 거래대금 상위 뭐 볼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매일 똑같아요. 일 인 뭐 두산 에너빌리티죠. 기본 일 조죠. 기본 일 조. 기본 일 점 오 조. 완전 돈 복사 돈 복사 그냥. <laughs> 오늘 몇 프로 올랐나요? 오늘 오늘 오늘도 구 퍼센트쯤 올랐네요. 대단합니다. 예. 그리고 한화오션, 에스케이 하이닉스. 근데 약간 이제 좀 버거워하는 모습이 없지 않, 그러니까 많이 오른 종목들은, 그러니까 새로운 이슈들이, 그러니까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또 지수가 이렇게 오르는 건데, 보면 이렇게 대북이라든지 아니면은, 예, 요 안에서도, 어, 원전 안에서 돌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나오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, 많이 오른 종목들은 솔직히 좀 버거워 보이는 모습들이 이, 어, 눈에 보이긴 해요. 예. 한화시스템, 그래서 한전산업 이런 게 이제 새로 또 대두가 되는 거죠. 시, 아, 실리콘투. 실리콘투도 이거 뭐 무조건 잡는다고 해서 내려올 때마다 쭉 잡아서 지금 고점 대비로 치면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뺐네요. 십삼 퍼센트 정도. 한 삼 점 칠조짜리가 이 정도도 빼서 이거는 수급이, 예, 금투 말고는 다 팔았네요. <laughs> 예, 저 같은 사람들만 많이 사고. 근데 이거는 뭐 더 내려가더라도 계속 한 오만 원? 그 이하로까지 좀 잡아갈 생각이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좀 그렇게 쭉 요렇게, 음. 아무튼 그렇게 사서 좀 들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카카오, 뭐, 한, 지투파워, 예, 지투파워 괜찮았죠. 알테오젠, 음, 아니, 수급들이 외국인들이라든지 이게 많이 사고 있죠, 보면은. 예, 삼중, 삼성중공업도 그렇고, 우리기술, 우기도 그렇고, 달바글로벌, 달바글로벌 이거 참 말씀드렸었는데, 여기서 뭔가 나 간다 간다 하고서 뭐 마치 대기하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, 바로 그냥 십오 퍼센트 뽑아버리네요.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현대차, 예, 외국인들이 계속 지금 역시 주도하고 있는 게 확연하게 눈에 보이죠. 예, 그리고 거래대금도 좀 많습니다. 대충 요쯤 내려가면 이제 천 단위로 내려가야 되는데 천억 이상 종목들도 엄청 많고 뭐 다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아무튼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지금 지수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, 예, 이게 언제까지 파티는 언젠가 끝나기 마련이니까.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의 항상 그렇잖아요. 예, 여기서 번 거 이제 여기서 얼마나 안 잃느냐, 그게 주식이랑 게임의 본질이기 때문에 뭐 삼천 뚫고 삼천오백 뚫고 갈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 좀 조심하면서 좀 대비를 하는 게 나 어떨까, 또 그런 생각이 드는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유월 십일 목요일 매매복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